아, 다시 눌렀어요. 아니 갑자기 꺼졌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안개 때문에.
라면 물 사라.
아, 이게 렌즈 손으로 닦아도 수분이 끼니까 잘 안 돼. 아, 이제 좀 보이네.
오, 나이스 패스. 아, 아깝다.
아, 와, 오늘 형님 헤딩이 계속 박히는데 힘이 없어요. 힘 킵이 잘 막더라.
네가 여기다 맞추니까 그래.
잠깐 짱 보고 있더라. <laughs> 벌써.
공이 이래 날라오면 이 상태에서 타점을 보고 같이 이래 박아야 되는데 니는 뜨면 이래 버리니까 그냥 안 움직이잖아.
예. 예, 예.
맞고 어찌 이렇게 세지노? 허리를 써야지, 허리를.
아, 형님 처음에 그거 딱 진짜 딱 걸렸는데 뒤에서 살짝 미니까 내가 진짜 영리하게 딱 맞더라고. 나도 어쩔 수 없지 뭐.
왼발이라 그래 안 정확하다.
아니 딱 완전 말려서 싹 들어왔어요. 딱 길이 딱 보이는 거 있잖아. 모세의 길처럼. 이게 내 거다. 박으려고 그러는데 뒤에서 살짝 미니까 이제 나 무너진 거지.
그걸 버텨야 돼.
그러니까 지도 알아. 나 밀고 나서 죄송합니다 하는데. 근데 뭐 잘하는 거지 뭐. 진짜 잘하는 애들은 이래 있잖아. 요렇게 잡고 딱 민대. 그게 진짜 영리하다.
네가 손을 못 써서 그래. 그거 손만 이래 잘 써도 아예 못 뚫는데.
근데 수비할 때 이런 애들이 제일 짜증나. 여기 잡고 있대. 잡고 탁 이런 밀잖아, 맞죠 형님?
그 요령이지.
그렇게 진짜 잘하는 애들 그래 수비수들이. 살짝만 튕기줘도 이게 공이 확. 그래 하는 사람들 잘 없지 아마 요즘에. 아, 오늘 뭐 초점이 안 맞나 약간. 안개 때문에 그런가.
오, 위험한데? 안으로. 사이드 우리 두 명은 안 하는데.
그래도 뭐 꾸역꾸역 이긴다 뭐.
앞으로다가. 그렇지.
아, 좋다. 아, 킵이 잘 봐.
생각이다.
키퍼. 사이드.
아, 약간 지금 연막탄인데 지금.
스타일가 따로 말하네.
아, 좋아요 형님 그냥.
나와야 돼.
아, 태훈이 나이스.
이런 나라 300번
나가면서 받아야지. 야, 사이드 나오면서 받아야지. 골키퍼 잡았다 서 있는 게 아니라.
짧다, 짧다.
정동이 형 진짜 좋네.
내려와서 받아줘라. 너무 라인 높다.
형님 요새 취미반에 이한이 진짜 좋대요. 와.
이하니?
예, 김이한이.
아,
엄마 벨라네. 엄마 벨라서 내가 보니까.
아니다. 그때 토요일 날 한번 오래 해가지고 갔거든.
예.
조금 저게 피지컬이 생겨 좀 늘긴 늘었는데.
안돼.
둥둥둥둥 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바로 왼발로 돌리려고.
어. 어?
그냥 있자. 그냥 그 저게 취미반 하는 애들한테 먹히는 거고.
아, 그렇지. 근데 엄마 너무 무섭다 나는. 와.
아니 그러니까 김용호가 안 웃기는 이유가 있다.
아이고.
이거 받아.
좋됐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그렇지.
나가면서 나가면서.
키가 엄청 컸다니까 그게.
그래.
어, 많이 컸어 형님. 쭉 올라가더라. 근데 축구하기 몸 진짜 좋지가. 지금 주면 된다.
아, 싸. 에이.
네이마르. 아, 현성이가 저 딱 한 번 제끼고 저때 주면 되거든.
성아이!
승환, 승환.
킥 안 되나?
킥 돼요.
내가 니 못 믿는다. <laughs>
형님, 승환이 형이랑 신뢰가 아직 부족한 거지. <laughs> 아!
상민아 그런 거 하지 마라 니는. 가진 거에 비해서 너무 마른 걸 하려 그런다.
상민이 좋다.
그래 상민 저거 잘한다.
그래.
저거만 해.
몸 비비라니 부비부비 이런 거나 해라.
야, 성사 저것만 하면.
나이스. 톡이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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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마무리.
때리라.
마무리.
아!
졸라 아까 주던가.
때리려면 아까 때리든가.
때리는 타이밍도 어디를 살짝 때리노? 그건 아니다.
아, 좋다. 기내를 저만 주구나.
이동현, 흔들어. 흔들어. 그래. 니 다리가 꼬인 것 같아. 신경 써서 하나도 안 오거든요.
아니 아까 PK 받은 거는 내가 줬잖아. 줬는데 들어와가지고 막 이렇게 푹 누워버리니까 나 맞는 거 같은데 PK.
오!
맞지? 아 그리고 나 발발핀 거다. 어.
고 방금 패스 좋았다.
발발핀 건 그런데 두 번째 거는 나 다 지나가고 했는데 줬는데 훅 들어와 보니까 내가 뜯었다 얘가.
주고 나서
근데 본인들이 봤다 얘가. <laughs> 본인들이 레프리 봤는데. 근데 잘한다. 수영구청보다 낫다. 이거 약간 빵구가 없네. 수비 뗀뗀 사람 한 명 있고 수비 몸 한 명 좋은 사람 뭐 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뗀뗀하대.
제 베스트.
응?
베스트 저 파란색.
지금?
우리 팀 저 파란색. 이거.
아 진짜요?
아니다.
에이 잠깐.
바짝 바짝 바짝.
쌤 주. 아이고.
넘었다.
넘었다 형님.
아, 까비.
뭐 박수 치고 있노? 아, 야, 인성이 키 많이 큰데. 와, 성환이 형 바로 나오면 그냥 바로 사보네. 그냥 뭐 빠꾸 없네. 저 헤딩이 돼야 되는데. 아, 아까 계속 맞는데 와, 안 들어가네.
자,
완전 오프사이드.
맞다. 이거 상하이 봤어요.
두 칸 오프사이드.
난 안 볼 줄 알았다.
살짝 있어. 안개 때문에 안 보인다. <laughs> 가자 가자. 와, 하면 되는데.
내가 쓰면 상하이 공 안 건드린다.
<laughs> 승현이 왔다 갔다 하도 나오는 거야 이거.
저거는 너무 사이 너무 많이 가지고. 멋있어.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와, 좋다. 아니 해. 와, 뭐 이 정도로 이타적이다고 우리가.
굿패스. 멋있어. 되나? 나이스. 오, 되겠다.
아우, 그냥 버티고 있지. 맞지 맞지. 좀 영리해서 버티고 있으면 훅 들어오면 그냥 피해라도 보는데.
살짝 점프 뛰면 괜찮을 텐데.
지금은 좀 시끄러워.
아까 우리 할 때도 이래 안경 꼈나? 아니지. 3쿼터가 이런. 에?
이야.
차라리 비 오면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 이렇지 형님. 누구야?
저밖에 못 봤네.
승환이요. 밀린다. 아.
이거 맞다. 뭐 했다고?
보기 좋다, 보기 좋아 진짜.
이 자식 왜 먹어?
에?
이거
이거 먹으러 오는 거야 이거? 아, 나이스 패스 인성이.
얼마 위험해 돈 나쁜데.
아, 진짜요? 누구 니끼잖아요, 저 사람. 그래서 아저씨들도 땜땜하네. 다 열심히 뛰네. 아, 흘려도 돼.
경동 좋아, 경동 좋아.
가자, 경동 가자, 가자. 박스 치자. 아, 이거 아깝다. 승환이 한 칸만 올라와 있어.
이거 저 다
응? 야, 슈 나이스! 슈용이 진짜 멋있다.
어이, 어이, 어이.
자들 황량하들 위험하다.
아, 그. 발톱 한번.
누구? 와, 하나 싹 먹고 포카리 하나 싹 빨고 형님. 지기네.
시간 더 괜찮습니다.
형수님 못 먹게 하는 거 아니야 집에서? <laughs> 잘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집에. 도현이 니 빨리 운동 더 해야 된다. 빨리 5바퀴 돌아야 된다. 먹고. 야야, 붙었다. 아이고 운동아, 아이고 운동. 와, 다리가 기니까 씨. 힘 좋대 지금. 있나?
나이스.
아, 있나?
지어서 문제다.
있나? 줄 데가 없다.
지어서 문제다. 다시 뒤로 성환.
아, 세상에 봤다.
아, 이거 오른발로 줘야지 올리지. 씨.
뭐? 빨리 부르자, 빨리 부르자.
예, 파울.
주라, 주라, 잡아줘.
부러 죽겠다. 와인상 쓰고 있네.
어, 화가 많이 났네. 아유. 아, 안개 때문에 보이긴 보이나. 근데 이게 이래 찍어도 TV 뭐야 저거.
안 보인다 이 안개는. 비 때문에 역광이라서.
어.
옛날에 비 많이 오고 한번 이랬다 했다가 안 보이더라 이거.
응.
이쪽 반 잘라갖고 절로 넘어가니까 안 보인다. 우리가 줌을 안 당기기 때문에 안 보인다.
안 보여? 저 알아서 한대.
파울.
파울, 빨리 들어와, 파울! 정확하.
우리도 파울 하나 하자. 예, 아씨 아까비.
성아이! 패스 강하게, 패스 강하게.
그래. 형님 없으니까 풀어줄 사람이 없어 지금. 한 번에 부분 가자 이제.
너무
오케이, 나이스. 사람 보자, 사람 보자, 사람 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완전 니 왜 빼가지고 저쪽 하나 보고 있다.
승환!
내 친구 의욕 가담이 맞나?
힘 조절이 왜 안 되노?
2대 파울 아니야. 플레이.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드밴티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파울 아니라 저거. 좀 내려와야 된다. 공격들 너무 높다 라인.
공간이 너무.
빨리빨리 그거 그냥 가까운데 줘. 멀리 보지 말고. 둘이서 돌리다 이것도 안 보네. 톱에서 정신 날 수가 없다. 예, 운동 안 된다. 이것도 기다리고 방구도 지가 나와야 돼.
걸렸다.
역시.
되나? 와.
이래 격수들 안 나오고 이러잖아. 그러면 볼 백나 돌려봤자 이거 고등학교 때 공차는 체육시간밖에 안 된다 축구도.
검객이 없네 지금. 어, 아까부터 뒤로 약간 놀라 그러네. 아까도 그랬다 이가.
예. 봐라, 신재영 올라오고 위치 봐라. 이래 멀어갖고 어찌 패스를 주노? 킥밖에 안 되지.
중간에 할 사람도 없는데.
미드필더 내려오면 포드도 내려오고 이 포드가 졸로 뒤로 들어가고 이런 게 있어요.
왔는데? 왔는데?
다이빙 헤딩 안 되나? 와, 나 다이빙 헤딩 꽂았다, 난 진짜.
천천히 해야지 성환아 이거는.
맞지?
잡아놨다 이거.
준혁아, 다이빙 꽂았지 않겠나, 우리는? 맞지? 미사일 헤딩 바로 나왔지? 아, 둘이.
상민 파워. 또 이래 또 가라.
있나, 있나?
나와도 어설프게 나오니까 가자.
앞에, 앞에, 앞에 바로 있네. 요새 화축 왜 이러노? 다 빠따 맞으니까. 어?
방금도 봐봐라. 여기서 나오라는 게 여기 있다가 남이 네가 밀어주잖아.
응.
내가 격수잖아. 이렇게 나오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주단차고 이렇게만 나와보라. 요 라인을 유지해야 돼. 그럼 이 수비가 니한테 가면 내한테 주는 거고 나 옆으로 나왔잖아.
응. 일로.
이게 좁아서 그런데 여기서 여기 보면 만약에 여기가 수비하고 이래 있다. 여기서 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가야 돼.
아.
옆으로 벌리나야 수비가 내를 붙어 있으면 이 사람 싣고 가면 되고 나가면 내하고 주면 2대1 받아.
사이 패스. 사이 패스 먼저 해주면 되고.
그러니까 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와야 돼. 옆으로 갈라놔야 공간이 생기지.
라인으로.
그렇지. 옆으로 나오고 윙들은 침투하고. 그래 뒷공간까지 다 빨아먹지.
그래, 상민아, 니 잘했는데 지금 그래. 와!
뽕뽕이 몸.
와, 나이스!
아, 성환이 good 패스다.
야, 니 보고 준 거 맞지?
하나 했다, 하나 했다.
야, 문승아, 보고 준 거 맞지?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성환. 축구 맞네. 메시가 형님이랑 맞네.
아니야, 내가 받는 거야, 내가.
아, 또 어디 있다 튀어나온 너 또. 많이 어디 있었는데?
황영 조용해라.
아, 황령이가. 아, 위험하다, 황령.
아직 묵나.
아따, 두 그릇째입니다, 형님.
저거 이제 다음 주 데리고 오지마.
그렇지.
이 라면 먹고 오지마 니.
원래 이거하고
가자! 야, 오른쪽 뒤만 째네.
아무도 안 치니까.
좀 이따 수비할 때 말해 오른쪽만 째면 되겠다. 왼쪽 없다. 그냥 그때 이렇게 확 넣어버리라고.
네가 그냥 반대 앞에 땄어야지.
저래 애들은 니 수비할 때 진짜 쉽대.
예.
그뿐이 없거든. 변칙이 없어. 보면 가다가 요로만 파네.
얘를 따라 차거나
그러면 오른쪽 주면서 왼쪽 제낄 때 어깨 박 넣어버리라 그냥. 니 빠르니까. 팔 넣든지.
진놈이
저래도 그냥 잡지.
저번 주 때 그렇게 잡았어.
아, 진짜가. 자, 거부이 없네. 무조건 고네. 흔드는 게 없네. 그냥 오른쪽 딱 그거 가려고 좀 흔드는 거 결론은 오른쪽이네.
무조건 오른발.
맞나?
이래 손에다 막 정말 축구 몇 개씩 뚫려.
7개요.
와. 전쟁 나와라.
<laughs>
새끼는 몰라.
사람 새끼가 왜 그러냐?
상이 테이크 안 해. 자, 상민이가 하지.
무릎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시간 보고.
시간 좀 애매해. 이거 좀 빨리 끊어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32분이거든.
35분에 끊어.
맞죠?
다음 판부터는 저 지치가 못 뛰어.
어디?
그렇죠.
아, 맞네요.
저부터
우리 애들 젊어서.
원래 초반에 이제 으쌰으쌰 한다고 조금 뺐다가.
나 수영구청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수염은 자기 자기.
맞죠?
녹색.
아, 그쵸, 그쵸. 예, 예, 찐녹색.
근데 그건 계속 몇 수 있어.
아, 그렇죠. 근데 족쟁이 있잖아, 저 청색깔. 7번 그만. 강력한 놈 하나 있으니까 그래도. 그죠?
야, 그건 형 좋았다.
아,
어?
네, 아, 진짜. 어?
왼발, 예, 왼발 없어요. 왼발 없어요.
와, 좋다.
방을 다 했구만.
준이 이제 수비하다 보면 보인다니까.
네.
지금
와, 좋다.
쌀 맞다. 조금 늦었다.
바로 줬어야 되는데.
네, 바로 줬으면 되는데.
맞지? 한 번 튀기고 주니까.
아니야. 한 번은 맞는데 방금도 인사이드로 트니까 그런 거야. 나가는 상태에서 아웃으로 그냥 감아버려야 돼. 힘만 누르면 된다고.
아니면 윙 안 줄 것 같으면 좀 더 바깥으로 나가면서 속도 조절했으면 됐는데 한 템포만 죽였어도
그렇지.
반대로 때문에.
쭉 열리는 거는
이쪽을
넘었다. 넘었다.
되나?
많이 주네.
들어갔다.
와, 나이스 킥!
끊을까요?
끊자.
아, 끊어.
형님 이거 뭐 눌러야지 끊어? 이거 동그란 빨간 거?
네, 빨간.